아니야, 이게 아니야. 이런 엘릭서가 아니라.
슛. 와! 3개 나왔다! 뭔데? 슛. 하단 하나, 바운트로 하나. 좋아, 좋아. 세구비 2개. 아니, 3개 중에 세구비 2개면은 완전 사기친 거 아니야? 이거 하나만 있으면 끝인데? 바운트로? 하! 아제나 4장.
돌아오셨군요. 기다리고 있었답니다.
어!
집무실에서 확인해 주시겠어요?
야! 내 만찬 나 못 먹어! 동일한 계정의 원정대형제는 입장할 수가 없대! 아니, 안 돼! <laughs> 나 만찬 차려줘! <laughs> 나 만찬 먹고 싶은데?
이벤트 밥이라도 차려드릴까요?
이벤밥 안 먹어. 와, 레전드긴 하네.
리니링 잔열 화이팅.
나 잔열 못 먹어. 알고 보면 18각이야. <laughs> 먹으면 얘네가 딜 안 한 거라 말이 안 돼. 여기 다 세구비 30각이란 말이야. 와, 2억씩 뜬다고? 진짜 맛돌이긴 하다, 블레이드. 맛있다, 워로드. 네, 원래 크리 잘 안 뜸. 얘도 크리 엄청 낮을걸? 어? 어? <laughs> 님들아! 님들아! <laughs> 야, 이게 신멸의 힘? 아니야, 내가 할 거야, 내가 할 거야.
야, 이 돼지.
돼지야. 아니, 왜요? 뭐랑. <laughs> 렐렐렐렐렐렐렐렐렐렐렐. 따라오면 죽는 거야. 내가 이거 하려고 별딜한다고. 자, 몇 퍼일까요? 얼굴 뜨긴 떴을라나? 맛있긴 하다. 여기도 보석 맞춰주고 싶다. 와! 아씨, 나 아니잖아? 아이씨, 브레이커잖아. 에이씨. 아, 아까 잘 박았는데 이게 무슨 일이야. 아니, 나 버스트 한 대도 못 박았다고. 재미없어. 누가 터트려줬으면 좋겠다. 누가 안 터트려주나? 야, 띵크야, 네가 왜 여기 있냐? 야! 아니, 뭔데! 야! 누구야? 뭐야? 오히려 좋아. 가자! 아, 백이 아니야, 이게. 수고링. 개재밌다. 역시 블레이드. 아, 뺏겼어! 소서리스! 하, 역시 서관문은 타대의 신이다.
근데 왜 밑잔이 아니죠?
근데 잔열이에요. 저 그래도 잔열이에요, 님들.
야, 아드로핀 먹었네. 너 죽을래? 아, 진짜! 나도 아드로핀 먹었지, 그러면! 나 아드로핀 먹었지! 아니, 씨.
잔열 먹던가 쿠쿠르 삥뽕.
아니, 어쩐지 이상하더라. 아이씨, 진짜. 님들 제 악추피 보세요. 귀엽죠? 제 악추피 좀 봐보세요.
으악 냄새.
귀엽잖아. 어? 나 이거 까면은 두 개 다 그거 되는데? 바운 하나에 아제나 4개. 생각 없어서. 에, 30각밖에 안 받아준다. 씨, 안 가. 나쁜 놈들아. 씨. 서포터가 있으려나? 아!
저기 세 명도 같은 생각이야.
아니, 얘들아, 머리에 3명이나 있었는데 이걸 안 돼? 너무 아파요. 아유, 아니, 이걸 왜? 어, 어. 아, 야, 데카 없어!
뒤집어주고 입안에 꽉 찰 만한 물거리는 모양이 보인다면 물이 도입까지 섞어부어줍니다.
아니, 얘들아, 데카 없다고. 정신 차려! 야, 기상술사, 너 죽으면 안 돼. 너 죽으면 안 돼. 너 죽으면 안 돼.
치킨 스톡이나 면 위로 국물과 삼겹살을 다 부어 올려줍니다.
제발 죽어줘.
마지막으로.
와! 와, 미쳤다, 진짜. 왜 이렇게 오래 걸려? 방투 39%? 아니, 39% 레전드 찍었어. 어? 오? 야, 고생한 보람이 있습니다. 전설 질풍을 먹어버렸어요.
고생했다고 하나 쥐어주네.
오, 나이스. 야! 나 아직 알고 보면 18각인데 이거 상노탑 가야 된다고? 어? 나 오늘 상노탑 갈 수 있어.
하지만 놀랍게도 알고 18각으로 상노 타보는 사람이 많다.
어, 진짜요? 상노탑 가는 사람 많아요? 알고 18각으로? 어, 신기하다. 상노탑까진 꽤 있다고? 갈까요? 아니, 슬구가 이렇게 커가지고 바로 상노탑을 간다고? 아, 제발요! 제발. 보면이라? 에이, 투사 뜨네. 아, 근데 왜 이렇게 세, 리퍼?
와, 여기 넘어오니까 크리 하나도 안 터지네. 왜? 한테 붙어가지고 계속 그거 되네. 나 강투 먹었는데? 강강강인데? <laughs>
당신 재능 있을지도.
님들 근데 저 이 스펙으로 공팟 못 가겠죠? 근데? 알고 보면 18각에다가 무기 16강인데 공팟은 못 가겠죠?
그 스펙으로 절대 못 가지.
좋아했네. 와, 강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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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고 18을 이기는 알고 18. 나이스! 수고하셨습니다. 리니링 첫 상노타클. 아만 서버는 그거 할 것 같은데? 캬! 리니링 우승! 리니링 우승!
슬구 노맨 가는 것도 보겠는데.
1610 맞죠? 아, 근데 1610까지 너무 금방 올라갈 것 같은데 이거? 골드만 있으면 올릴 것 같은데? 이거 약간 슈모익이 뉴비들 머리채 잡고 이렇게 올려주는 느낌인데? <laughs> 나도 이렇게 빨리 올라올 줄 몰랐어. 근데 이게 레벨이랑 이런 거는 빨리 올릴 수 있는데 그 밑에 받쳐줄 게 너무 부족해. 뭐 카드라든지 추피라든지 이런 게 좀 많이 부족해. 보석도 요즘 슈모익 보석으로 카멘 노말도 다 잘 다니던데. 근데 나 진짜 너무 빨리 올라왔어. 이거 감당이 약간 안 됨. 너무 빨리 올라와가지고. 추피가 이 상태인데 조금만 딸깍딸깍 하면 바로 1600, 1610 이렇게 하니까
근데 잘 붙는 걸 어떡해.
맞긴 해. 너무 잘 붙긴 했어. 이걸로 카멘 노말 가야 된다고 하면 너무 양심에 찔릴 것 같은데 나 지금 전압도 안 입고 있어요.